생일 축하해. 생일 축하해. 자. 지금 호호해 줘. 자. 물 줘야지. 오 이거는 형님들이 한 거야. 그냥 형님들이 준비한 거 음? 얼른 줘라. 형님들 어, 줬대. 음, 줘. 줘. 하나, 선물 줘축하고해요 귀찮은데 축하해요 아니 저 선물 줘자했어 자. 줘. 자, 됐지 응, 좋게 줘야 요 예, 예. 더윤이 가줘 축하해 그러고 축하해 자 우와 우와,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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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효 한번라이터어 응. 그거 하지 마지우 우와 네. 아. 우리 라이더 생일 때또 음. 봤자 어라인 oh, 너무 좋아 <놀람> 너무 좋아 <놀람> 진짜 진짜. <놀람> <놀람>